구월.
연예인 사주가 많고 화실이 좋아요.
어떻게 보면 끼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선생님 몇 월생이시라고요?
구월생.
구월. <laughs> 선생님께서 타 프로그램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무당 오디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런 곳에서 우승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생년월일로 보는 운세예요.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있잖아요. 그럼 태어난 월별로 보는 운세를 한번 보면 어떨까라는 주제인데요.
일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들이 모 아니면 도야. 이 자수성가를 많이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내 손으로 벌은 돈이기 때문에 쉽게 쓰질 않죠. 성격이 강하고. 이월 달은 토끼달이에요.
네.
토끼달은 굉장히 영리하죠. 굉장히 하려고는 열심히 해요. 영리하고.
네네.
근데 내가 영리한 만큼, 내가 한 만큼에 항상 마무리가 좀 안 된다는 게 아쉬워요.
삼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통이 커요. 그리고 시원시원해 성격들이 보면.
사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음.
굉장히 분주하고, 특히 이분은 용띠보다 더해. 절대 남 밑에 있지를 못해요, 대부분이. 그리고 이제 기술직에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뱀띠에 계신 분들은.
그 다음에 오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정의 가장이 돼야 돼요. 말때문에. 한마디로 오지랖이지. 그래서 이게 모 아님 도사주야.
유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직성이 세고 신의 사주가 많아요. 사람을 잘 믿지. 어, 양띠분들이.
음.
이게 자기들은 머리를 많이 쓴다 해도 자기께 자기가 너무 많이 넘어가요. 양띠분들.
칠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의 손해가 많아요.
음.
자기께 자기가 많이 넘어져요.
음.
그러다 보니까 분쪽에 굉장히 부지런해. 그래서 집에서 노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네.
나가서 활동들을 많이 하는데 주위에 사람은 많고 참 영리하고 저기 재주도 많은데 한편으로는 금전 내가 벌어서 남 좋은 일 시킨다고 봐야죠.
네. 네. 그 다음에 팔월,
여자 사주치고는 좀 세죠. 남자분들은 그나마 좀 나아요.
네.
근데 여자분들이 이분도 원숭이띠처럼 이 생활력이 굉장히 강하면서도 일을 찾아다녀 굉장히.
그 다음에 구월.
구월분들은 연예인 사주가 많고 화실이 좋아요.
음.
의리 때문에 항상 명예를 많이 추구하지 돈을 갖다 놓고 저기 안 쫓아가요. 거짓 명예.
어떻게 보면 끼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보면 이렇게 연예인 사주들은 구월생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특히 조상의 업을 많이 갖고 태어나신 분들이기 때문에 항상 이 조상님한테 많이 공을 들이면은 그만한 재복은 불러 들어와요.
네. 네. 선생님 몇 월생이시라고요?
구월생이죠.
구월생.
아 진짜라니까 구월생들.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생.
그러니까 제일 편안해요. 대신 이제 돼지들이 외로움을 많이 타지. 활발한 것 같고 굉장히 저기 활달한 것 같으면서도 제일 많이 타는 게 외로움이에요.
네. 십일월 달.
분주에 대가리만 이고 꽁지는 없어요.
음, 마무리가 안 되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공무원 쪽에 계신 분들이 많긴 하신데 일을 하면서도 다른 걸 항상 생각하고 있어.
네.
내가 어, 다른 걸 뭐 해볼까.
네.
그래서 한 곳에 한 분야에 저기 꾸준하게 있지를 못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십이월 달.
하는 게 더 돼요. 진행하는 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승, 오지랖이 넓어요. 굉장히 넓은 게 소띠예요. 지건, 그 대신 오지랖은 지건 해결 못하면 남건 해결하는 게 소띠들이야.
음.
또.
어쨌든 간에 선생님 경험과 선생님이 좀 전달받은, 그쵸.
주위 사람들하고 모든 걸 다 봐서 그래요. 네, 그런 거예요.
워낙 많은 분들을 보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지, 정확히 보려면 태어난 일까지 조금.
네. 그렇죠. 월, 일, 시까지 다 들어오면은 또 이제 조금 틀리게 나오는데 이건 단순히 통계학으로 보는 거니까 절대로 뭐 나는 아닌데 뭐 저 무당 왜 저래 이렇게 말씀하지 마셔.
네. 네. 알겠습니다.